오늘은 축령산 자연휴양림에 도착했습니다. 네, 축령산을 가는 건 아니고요. 네, 서리산 철쭉동산 쪽으로만 갔다가 그냥 다시 원점으로 회귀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2 주차장이고요. 네, 주차장으로 해서 서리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써니, 네, 서리산, 축령산 입구에서부터 해갖고 네, 서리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참 좋아요. 이런데 가족과 함께 하루 정도 함께하면 참 좋겠죠? 네, 예약은 이숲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요. 숲 해설가님이 안내해준 길로 오르고 있습니다. 임도 삼거리 쪽으로 해서 전망대로 해서 정상 올라갔다가 철쭉 동산으로 내려오는 게 그래도 좀 수월하다고 하셔서 그쪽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탑들을 많은 분들이 정성스레 쌓아놨습니다. 네, 이 돌탑들 세우신 분들 정성만큼이나 이루고자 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저도 소망합니다. 네, 철쭉 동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다고 해서 네, 조금 실망? 조금 안타까움, 섭섭함, 서운함 <laughs> 그런 것들이 있네요. 네, 예쁜 숲길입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가 철쭉 꽃들로 활짝 피어서 꽃대궐이 돼야 될 곳인데, 예, 지금 꽃이 거의 없습니다. 네, 경기 북부에서는 그래도 서리산이 철쭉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그런 산으로 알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예, 지금 네, 여기 철쭉 동산이라고 돼 있죠? 근데 안 보이네요. 철쭉꽃이 없어요. 네, 여기서 보았을 때 한반도 지형이 보인다는 전망대인데요. 네, 여기가 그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전망대죠. 네, 지금 아이고 속상해라. <laughs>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예, 실망하고 내려가시는 모습들을 봤습니다.